자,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로 삶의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볼게요.
진짜 나를 만드는 건 과연 뭘까요? 혹시 타고난 그대로의 나? 아니면 날 둘러싼 세상이 지금의 나를 만든 걸까요? 한 소년의 끔찍한 이야기 속에 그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영화 화이 얘기예요.
주인공 화이는 자기를 납치한 범죄자들 손에 컸어요. 사랑이 아니라 폭력으로요.
아버지가 한 명이 아니었어요. 무려 다섯 명, 전부 범죄자였죠.
학교 대신 배운 건 생존 기술과 완벽한 범죄 기술. 이게 화이의 일상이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 다섯 아버지가 화이의 삐뚤어진 양심, 바로 초자아가 된 거예요.
단순한 보호자가 아니었어요. 말 그대로 화이란 사람의 정체성을 만든 설계도였던 거죠. 자, 여기서 심리학의 오래된 질문이 나오죠. 과연 천성일까요? 양육일까요?
화이의 이야기는 양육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는 극단적인 사례입니다.
결국 화이는 심리학에서 말하는 역할 혼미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나는 피해자일까? 저들이 만든 괴물일까? 이건 정말 영혼을 건 싸움이었죠.
자, 근데 이게 비단 화이만의 얘기일까요? 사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해요. 넌 안 돼, 완벽해야 해 같은 목소리들. 우리 안에도 이런 아버지가 있거든요.
중요한 건 이 이야기를 다시 쓸 힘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심리학 원리에 기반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내 안의 두려움이 어디서 왔는지 그 뿌리를 찾아보는 거예요. 인정하는 게 시작이죠.
둘째, 새로운 롤모델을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겁니다. 멘토든 책이든 뭐든 좋아요.
마지막으로 내 주변 환경을 바꾸는 거예요. 읽는 책, 만나는 사람처럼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결국 화이의 비극은 자기 정체성을 스스로 선택할 권리를 빼앗긴 거였어요.
우리는 과거 그 자체가 아니에요. 과거는 시작점이지 종착역이 아니거든요.
선택의 힘은 여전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오늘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시겠어요?